네, 안녕하세요. 나는야 잡초맨입니다. 네, 시즌 식스가 들어서 이번에 실비아가 이동속도 계산식이 바뀌면서 많은 게 바뀌었는데 제일 많이 영향을 받은 건 이제 궁극기죠. 기동전. 이 기동전이 대대적인 개편이 일어났는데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제 초반 너프, 후반 버프입니다. 기동전은 이제 고정된 고점, 즉 그 이동속도 칠이라는 고정된 고점이 정해져 있는 스킬이었는데 이번 이동속도 패치 이후에 진짜 실비아의 이동속도에 비례해서 이제 고정된 고점이 아닌 실비아의 이동속도에 비례해서 기동전의 최대 이속이 정해집니다. 기존의 칠을 넘어요. 이 최대 이동속도 제한이 사라졌어. 아예. 그러니까 제한이 없다는 말이죠. 그래서 나중에 실비아가 신속 아이템을 가서 이렇게 갑자기 탈출하는 경우 생기겠고, 적진에서. 뭐 어쨌든 초반에는 그래서 이동속도 칠이 고정값이 아니기 때문에 최대 거의 뭐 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초반 이동속도가 많이 떨어졌다. 초반 추노력이 상당히 많이 떨어진 모습입니다. 네, 하지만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칠이라는 천장이 사라져가지고 후반에는 조건만 맞춰진다면 한 구 점 팔? 그 정도의 이동속도를 가지면서 그 스트라이더를 들면 추노를 할 수가 있어요. 와, 와 미친! 야 잠깐! <laughs> 봐봐. 여기서 으아! 다음은 장비인데 이번에 그 실비아의 핵심 아이템이죠. 그 마탄의 사수가 쿨다운이 빠졌어요. <laughs> 이게 쿨다운이 빠져가지고 이 사라진 쿨감이 이제 알타이르, 이 알타이르에 이관되었는데 데미지가 이게 마탄의 사수라는 게 실비아가 결국에는 후반에 가면은 원거리 딜러를 이제 원콤을 내는 게 사실상 임무란 말이에요. 그걸 못 내면 이제 실비아는 몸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제 죽을 수도 있고, 그래서 결국에 딜이 부족한 상황이 나오면 안 되는데 알타이르를 가면은 살짝 그 딜이 부족한 상황이 나, 나와. 이게 가벼운 발걸음이라는 저 고유 스킬이 있지만 백이십 스킬 피해 추가 데미지. 하지만 이제 이거는 상당히 힘들다. 데미지가 낮다. 마탄은 쏘기만 해도 이제 스킬 증폭의 사십오 퍼센트랑 그냥 세요. 더 세. 최최 피해까지 있어가지고 현재 메타로는 이제 마탄을 채용하는 게 이득 같습니다. 네, 또 이제 스승 실험체의 핵심 아이템인 이 페르소나나 아니면 성법이 이 두 개의 아이템이 이제 삼십 퍼센트에서 퍼스증 증가가 이십오 퍼센트로 이제 너프가 됐기 때문에 수치상으로는 좀 많이 줄어든 모습이죠. 왜냐면 저번 시즌까지는 진짜 그 이론상으로 천삼백까지 가능했거든요. 혈무기랑 그런 다 떴을 때. 그 마이라는 실험체 전용 아이템이었던 그 쿠티리에가 범용 장비로 풀렸는데 그, 아, 쿠티리에가 가지고 있는 이 예열 증강이 정말 흡혈마랑 잘 맞아서 실비아랑 좀 꽤나 좋은 시너지를 내기 때문에 이 트리가 현재 고value 템 세팅으로 좀 떠오르고 있긴 합니다. 이 루트는 제가 이번 프리시즌은 그 기말고사 시험 때문에 연구를 좀 많이 못해서 레장꿈니에게 허락을 받은 다음에 루트를 가져와서 그 템 순서만 초보자분들이 가기 쉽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거는 초보자분들은 제 루트를 쓰시고 이제 좀 상급자, 중급자분들은 레장꿈니 루트를 쓰시기 바랍니다.
또 이제 이번에 나온 그, 아, 이번에 바뀐 임세티도 이제 퍼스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페르소나를 대체해가지고 좀 싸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게 의외로 나쁘지 않더라고요. 데미지 차이가 아마 특성을 끼고 하면은 이백, 삼백 날 텐데 빠르게 돈을 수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가지고 이 루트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또 이제 기동전 자체 이제 쿨다운도 일 초씩 줄어가지고 삼 렙이 되는 구간에 이제 예열 구간이 사라지거든요. 그래서 이제 스케이트보드를 타듯이 연료가 소모되기 전에 이동속도 증가만을 활용해서 알알로 빠르게 이동하는 테크닉도 약간 있습니다. 이거는 강평도 이제 차징이 되기 때문에 저번 시즌까지는 그 기동전이 좀 삼십 퍼센트 쿨감 기준으로 한 이 점 팔 초 정도 되기 때문에 거의 삼 초죠, 삼 초. 대치 중이나 평지에서 쓰면 상당히 위험했는데 이제 쿨다운이 줄었기 때문에 그냥 이동하면서 써도 그렇게 위험하진 않다. 예, 종종 쓰시면 좋은데 이게 좀 시끄러우니까 참고하시고 <laughs> 그래서 아마 좀 시끄러울 거예요. 예. 이거는 참고를 하시고, 당연히 이제 쿨다운이 줄었기 때문에 이제 강평을 이용한 플레이가 많이 좋아졌는데 이거를 견제한 건지 이제 강평의 기본 데미지 그 스킬 증폭이 원래 오십 퍼센트였는데 이번에 사십 퍼센트로 너프가 됐습니다. 그래, 아, 아직까지는 좋아요. 그래도 다른 아이템들이 나머지도 많이 변경이 됐긴 했는데 지금 이단 심판관이 쿨다운이 달려가지고 좀 좋은 장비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집행자가 이 스킬 의 피해량이거든요. 고유 장착 효과는 이게 데미지가 적용이 안 돼요. 이거는 버그가 아니라 그냥 의도한 사실 같은데 아이템 스킬이 아니라 이제 고유 장착 효과이기 때문에 이 스킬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안 들어가서 아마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아니 실비아 넌 뭐요? <laughs> 니마, 니마 뭐임? <laughs> 야, 너 이거 해봐. 잠깐만. 니마 이거 해보세요. 오! 야, 야, 너 알구나. 어. 야, 너, 야, 너 알구나. <laughs> 야, 너 알구나. 어? 야, 잘한다. 그리고 <laughs> 어, 죽었네?
텅 빈 도심에서 경주를 해보고 싶었는데 쉬는 것도 중요하지.
<laughs>
속도 위반! 자, 이제 출항이다. 좋아, 한번 외쳐보고 싶었거든.
야, 좋은 거 보여줬다 내가.
속도 위반!